성도 여러분 안녕하세요. 또 한 주 마지막 출근하는 날입니다. 오늘 하루도 또 믿음으로 잘 보내어서 주말을 맞이하고 또 주일을 우리들이 기쁨으로 맞이하면 좋겠네요. 저녁 기도회 때 어, 여러분들 꼭 같이 참여해 주시기를 바라고요. 우리 한 주간 평강의 의미를 살펴봤습니다. 참 오늘 이 시대에 우리에게나 이 사회에나 우리의 가정에나 꼭 필요한 덕목 아니겠어요? 그런데 헬라어, 곧 신약성경에 쓰여진 언어이죠. 그리스어요. 고전 그리스어. 이 헬라어와 관련하여서 가장 유력한 사전이 바우어 사전이라고 하는데 그 사전에서 이것을 이렇게 표현했어요. 샬롬, 곧 에이레네, 이 평강을 설명하면서 Essential Character of Messianic Kingdom이라고 표현합니다. 메시아 왕국, 즉 하나님 나라의 Essential Character, 그 본질적인 특징이래요. 본질적 성격이래요. 뭐가요? 샬롬이요. 평강이요. 성경에서도 이미 말씀하셨어요. 그 로마에서 하나님의 사랑하심을 받고 성도로 부르심을 받은 모든 자에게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있을지어다, 있게 되었다. 그리고 그것이 충만해지기를 원한다라고 표현하고 있었잖아요. 그리고 이미 우리가 어제 살펴봤던 것처럼 오 장 일 절에서 이제 비로소 이 죄 문제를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해결함 받아서 우리가 이신칭의 곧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다 여김을 받은 자 되었잖아요. 의인이 되었잖아요. 여기에 의가 나오잖아요. 그렇죠? 바로 그 의인된 자들은 이제 비로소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평을 누리게 되었다. 하나님과의 평화의 관계를 누리게 되었다. 그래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 하나님의 상속자가 되었다. 거기에서 여유를 갖게 되었고 그 여유, 여백을 가지고 사람들을 향하여서도 용납하며 살아갈 수 있는 사람이 되었다. 그래서 서로 수용하며 살아가는 사람이 되었다. 심지어는 우리를 향하여 악을 행하는 사람들에게조차도 악을 악으로 갚지 않는 사람이 되었다. 핍박하는 자조차도 그를 위하여 축복하고 그 심판은 하나님께 맡기며 살아갈 수 있는 사람이 되었다. 이런 것이 평화이죠. 이것은 하나님의 나라 백성들만이 누릴 수 있는 그 복이잖아요. 발휘할 수 있는 특징이고요. 그리고 팔 장 육 절도 마찬가지죠. 육신에 속한 사람들은 사망이고 영의 생각을 따라 살아가는 사람들에겐 생명과 평강이 주장한다. 그래서 어떤 핍박이나 환난, 곤고가 있다 하더라도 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우리를 끊을 수 있는 자는 없다라고 하는 확신 가운데 여유를 갖고 살아갈 수 있는 사람들이 바로 그리스도인들이다. 그들이 누리는 것이 바로 이런 여유, 평강이다라고 말씀하고 있었어요.
그리고 십사 장 십칠 절도 우리가 어, 여러 차례 살펴봤잖아요. 하나님의 나라의 특징, 뭐 먹는 것, 마시는 것 이런 게 아니라 의와 평강과 희락이다, 평강이다 라고 말씀하였어요. 그래서 그리스도를 섬기는 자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며 사람에게도 칭찬을 듣는다. 왜요? 그 덕을 끼치며 살아가는 사람들이 되니까요. 이 여유에서 생겨나는 거죠. 십오 장 십삼 절에서도 어, 말씀드렸죠. 결국은 그 이방인들에게까지 이런 어떤 하나님의 나라의 복들이 전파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고, 그리하여서 종국적으로 소망의 하나님이 모든 기쁨과 평강을 믿음 안에서 너희 모든 사람들에게 넘치게 하기를 원하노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런 것이 평화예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교리적인 갈등으로 믿음이 강한 자와 약한 자가 그 갈등을 겪고 있었던 거잖아요. 로마서 후반부의 내용에서 말이에요. 그 절기를 지키고 그 우상 앞에 바쳐진 제물 같은 것을 먹느냐 마느냐, 할례를 행하느냐 하지 말아야 되느냐, 이런 문제들을 가지고 그 혼란이 빚어졌을 때에 주께서 그 혼란을 그 화합으로 만들어낼 수 있는 그 비결을 평강으로 제시해 주신 거잖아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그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자가 너희들 아니냐. 그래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살아갈 수 있는 사람으로 하나님이 너희를 새롭게 빚어주시지 않으셨느냐. 그런 것처럼 서로 받으라. 응? 서로 화목하라. 응? 무엇을 먹든지 마시든지 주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아야지. 그 분열하고 분란을 일으키고 이런 일에 쓰지 말아라. 이렇게 가르쳐 주셨잖아요. 이방인이든 헬라인이든 이방인이든 그 유대인이든 누구든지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사람들은 새로운 사람이 되어서 이제 하나님과의 평화로부터 그 비롯되는 그 새로운 힘의 근원에 의한 이 평화의 사람들이 되었다라고 가르쳐 주고 있어요. 하나님의 나라의 뚜렷한 특징이 평화래요. 그런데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 사회는 정말 평화롭지 못하고요. 우리 개인도 그렇고요. 속한 관계도 그렇고요. 그래서 로마서 말씀을 배워가면서 이 Messianic Kingdom, 메시아 왕국의 에센셜 캐릭터인 이 필수적인 성격인 음, 특징인 이 평화를 우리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이 세상 가운데 펼쳐주시라고 이렇게 기도하면서 하루를 살아가고 또 주일을 기다리면 좋겠습니다. 저녁 기도회 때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